유티비에서 만나는 리얼 당구 예능
큐대 잡고 당구쳐 시즌 쓰리 알고 보면 쉬운 공.
쓰리! 알고 보면
자, 오늘은 온, 저번 시간처럼 되돌아오기 샷을 준비를 했는데요.
네.
일상생활에서 흔히 나오는 공인데 흔히 실수하시는 공이 있어요.
음. 어.
한번 효원 언니께서 초이스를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아, 이거 나 또 그냥 돌려도 될까? 이거 보통 어떻게 쳐요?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렇게?
효원 언니 지금 뇌 과부하 왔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여기 쳐가지고 이렇게 안 가요?
<laughs> 어떻게요, 어떻게요?
어, 응.
백크샷으로요? 백크샷 지금 벌써 치시려고.
아니, 아예 안 되는 건가?
<laughs>
나의 소망.
아니 근데 백크샷 치려면 더 세게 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힘이 없어. 어, 이렇게.
<laughs> 자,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없던 걸로 해주세요.
<laughs> 아니, 어떻게 쳐야 될까요?
효원 언니 이미지를 위해서.
네.
자, 배치가 이렇게 있을 때 많은 분들이 옆돌리기를 초이스 하시는데 옆돌리기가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삭둑삭둑 막 이래. 음. 네. 음. 키스 나는 것도 있나?
그쵸. 키스에 대한 불편함도 있고요.
음.
끌어쳐야 된다는 부담감도 있기 때문에 이 공은 옆돌리기 차기 굉장히 어려운 각도예요.
음. 음.
그리고 더블 쿠션도 각도를 만들기 상당히 애매한 각도예요.
음.
이거는 아마 아무리 얇게 쳐도 각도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어떤 분들은 아, 이거 되돌아오기가 나오겠네 하고 오셔서 이렇게 보는데 어?
음.
내가 가는 위치에 빨간 공 가리고 있네?
음.
아, 되돌아오기도 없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런데 이번엔 이거는 곡구를 줘서 되돌아오기를 만들 거예요. 공이 일직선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공이 이렇게 휘어서 빨간 공을 넘어가서 접시를 태울 거예요.
음. 회전. 아, 커브가 생겨서. 어.
네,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
네. 오, 너무 궁금해요.
<laughs> 오!
우와!
네.
오! 오.
한 번에 성공해서 너무 다행이다.
<laughs>
<laughs> 아, 세연아들. 네, 이런 배치가 있을 때 어, 어느 정도로 밀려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 음. 음.
이 공은 빨간 공만 넘어가면 된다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음.
그런데 아, 밀어야 되니까 부드럽게 쳐야지 하고 부드럽게 치시면 이게 바로 밀리기 때문에 또 직접 맞을 수도 있어요.
음. 야.
그래서 어느 정도 스피드는 있게 얘가 이렇게 휘게끔, 그러니까 빨간 공을 넘어서 밀림이 발생할 수 있게끔 한 스피드를 주시는 게 중요해요.
음. 스피드. 음. 어, 그럼 당점은 어디를 주고?
그러면은 왼쪽 회전을 다 주시고 상단을 주고 두툼하게 한 반보다 두꺼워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반보다 두껍게.
음. 네.
그 스피드는 조금 있게 쳐주셔야 돼요.
음.
빨간 공을 넘어가서 휘어야 되기 때문에 오!
어.
아, 지금 조금 두꺼웠어요.
아, 음.
지금 조금 두꺼웠어요. 언니가 한 번에 성공하면 제가 더 당황스러워요.
두꺼웠어, 이제 얇게.
조금 더 두께를 얇게 치시면 돼요.
네. 음. 음.
상단을 주고 조금 스피드가 있어야 돼요. 어, 지금 너무 얇았죠?
아, 너무 얇았어.
<laughs>
어, 안 돼.
으, 다행이다.
아, 내가 못 칠 거예요, 쌤은.
수연이 언니 스쿼트 해야겠다. 이 배치에서 또 어, two bank가 있지 않나요?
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렇게 떠있으면 two bank도 가능하겠지만 당구는 자신의 선택이기 때문에 오!
응. 들여치기.
오! 오! 오!
아, 성공했습니다.
지금 너무 완벽하게 곡구도 너무 잘 보였어요.
와. 와.
<laughs> 곡구도 너무 잘 보이게 완벽하게 성공하셨습니다.
와. 이거 제가 연습하겠습니다.
역시 오늘 뭔가 프로의 냄새가 난다 했어요, 언니.
아, 다행이다.
진짜 이거까지 성공하실 줄 몰랐는데 아, 점점 느시는 것 같아요.
아. 아, 감사합니다, 예은쌤.
<laughs>
이거 진짜 연습할게요.
네, 당신분들도 이런 배치가 있을 때 되돌아오기가 없다고 생각하시지 않고 이렇게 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어. 음. 와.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